있습니다. 먼저 잘 다스리는 그 장로들은 그런 어떤 행정적인 업무를 관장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장로교에서는 성도님들의 대표자를 뽑아서 또 당회를 구성하고 교회를 운영하는데요. 그것이 장로제이고 또 성도들의 대표로서 교회를 섬기고 계십니다. 우리 교단 헌법의 책에 보시면 그 장로는 강도와 교훈이 그 전무의 책임은 아니지만 각 치리회에서 목사와 같은 권한으로 각 학무 사무를 처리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장로는 교인의 택함을 받고 또 교인의 대표자로서 목사와 협동하여서 행정과 권징을 관리하는 업무를 합니다. 그래서 교우들을 심방하시고 위로하며 교인의 신앙을 살피고 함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은 다들 참 인품이 있으시고 또 겸손하시고 모범이 되시는 분들로 알고 있습니다. 또 저도 그렇게 경험하고 있고요. 저는 그런 점에서 감사드리고 늘 섬김의 본을 보이는 것에 감사한데, 그러한 분들은 성경의 배나 존경할 자로 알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과 또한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도 있는데 그들에 대해서도 더 그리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들은 아마 목회자의 역할을 했던 그런 그 모습을 수행했던 장로들로 보이는데, 행정적으로 그 교회를 치리하고 있으면서 관리하는 장로님들에게, 그리고 또 말씀과 가르침으로 수고하는 그런 장로들, 또 목회자들에게 우리가 가져야 될 마땅한 태도는 존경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잘 다스리고 또 말씀과 그 가르침에 수고하는 또 목회자들, 목사님들, 그리고 영적인 지도자들을 존중하고 어떠한 존대하는 태도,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삶의 전반에 또한 깔려 있기를 바랍니다. 18절에 보시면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그리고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는데요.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타작 마당에서 곡식단을 풀어서 그 소가 그 위에 지나가도록 하는 그 타작 방법을 썼다고 합니다. 그때 소가 지나가면서 입에 그 망을 씌우지 않음으로 마음껏 그 곡식을 먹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바울이 이처럼 그 신명기의 말씀과 또 누가복음 말씀을 인용했는데요. 그리스도 교회를 위해서 함께 봉사하는 일꾼들을 위해서 어떤 충분한 보상, 그러한 것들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디모데 전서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분에 넘치는 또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주시는 사례도 또 섬겨주시는 부분들도 있어서도 참 분에 넘치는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 감사드리고 또 저와 교육자분들이 참으로 바쁘고 분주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 텐데 더 감당할 수 있도록 또 교직원분들께서도 그러한 은혜를 더해 주시도록 특별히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위해서 함께 또 기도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19절에서 20절은 고발에 관한 것인데 우리 19절 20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 20절입니다. 시작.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아멘.
아멘. 이 지도자에 대한 고발에 대한 문제인데요. 아무래도 영적인 지도자, 지도자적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의 안과 또 밖에서 늘 그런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그들의 악의와 근거 없는 비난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필요가 있는데 성경은 두세 명의 증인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지도자들에 있어 범죄의 사실이 드러날 경우에는 그에 대한 징계를 공개적으로 하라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도자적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저를 비롯해서 또한 존경의 어떤 대상이 될 수도 있지만 또한 약한 사람이기에 죄를 범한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알기에 바울은 이러한 것에 대해서 그 공개적인 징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영적인 지도자들이 먼저 좀 깨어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죄를 짓지 않도록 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 많은 유혹과 시험들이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그렇고 또 영적인 그런 지도자의 입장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있음을 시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목회자분들 그리고 교직원분들 또 장로님들과 영적인 지도자분들을 위치에 있는 분들에 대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죄를 멀리할 수 있도록 짓지 않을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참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21절부터는 바울의 지속적인 권면이 있습니다. 21절부터 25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는데요. 21절부터 25절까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1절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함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아멘.
예.
이 바울이 처음에 하나님과 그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러한 표현은 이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 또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이 최후의 어떤 심판에 참여할 것이라는 그러한 사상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그 9장 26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릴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한 의식 속에서 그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견 없이 이것들을 지켜서 아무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교회 지도자들의 징계를 다룰 때에 신중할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어떤 관심, 개인적인 소견, 편견과 어떤 편애를 철저히 배제하고 어떤 사랑 그리고 의에 입각한 공정한 판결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또 경솔히 안수하지 말라, 이러한 말은 장로를 비롯한 다른 성직을 임명하는 의식을 뜻합니다. 경솔이라는 단어는 본래 급히 또 빠르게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분을 허락할 때 급히 또 빠르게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직분을 받을 사람들의 신앙 그리고 인품들을 충분히 고려함으로 후에 충분히 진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중직자들의 과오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라, 이 말씀은 어떤 사람을 안수하여서 교회 직분자들로 임명하는 것이 그 사람을 보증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므로 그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공동의 책임을 면할 수 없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견해가 있는데요. 이 간섭이라는 뜻에는 원래 의미로는 함께 나누다, 또 동반자가 되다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의미를 볼 때 함께 또 죄를 짓지 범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그러한 공동 책임을 면할 수 없으니까 좀 더 신중하면서 그렇게 그 안수하면서 직분을 임명하라라는 뜻으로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자신을 지켜 정결하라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참으로 허물이 많고 죄 많은, 아직도 약점이 많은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러한 연약함 속에서 자신을 방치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죄의 틈이 생긴다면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라. 그리고 정결하도록 자신을 지키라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그리고 요셉처럼 정말 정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거룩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3절에 보시면 그 바울은 디모데에게 건강을 위해서 관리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젊은 목회자였지만 디모데에게도 참으로 육체적인 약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건강은 사역자로서 관리해야 될 어떤 중요한 부분임을 또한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에서의 삶 그리고 지도자로서의 권면을 지속하면서 그에 합당한 자세와 태도를 사랑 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는 먼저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를 해야 함을 다시금 알게 됩니다. 또 우리의 태도는 나를 가르치고 우리를 가르치고 지도하는 자들에 대한 어떤 존경, 또 배려, 또 존중의 문화가 늘 있어야 됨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은 자신의 직무에 또 다시 한번 은혜를 구하고 책임을 다함과 충성함으로써 그에 상응하는 모습으로 살아야 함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죄에 빠지기 쉽고 또 은혜를 구해야 하는 또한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늘 우리를 보호해야 되고 지켜야 됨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에 대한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건강 또한 중요한 것으로 건강을 관리하지 못하는 것은 또 하나의 책임이 추궁하게 되는 것이라는 충고를 또한 듣게 됩니다. 디모데 전서를 보면서 성경적이고 균형 잡힌 그런 목사의 역할, 삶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듣습니다. 또한 영적인 지도자에게서도 그러한 지도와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목회자분들과 장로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 말씀으로 잘 달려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하며 또 믿음으로 서갈 수 있도록 성도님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다시 한번 우리 교회 안에서 또 이 세상 속에서 또 각자의 맡겨진 직분에 따라 또 하나님 허락하신 또 직위에 따라서 하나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배웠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분별하며 하나님 더욱더 자신의 삶에 대해서 성심성의껏 응하고 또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에 대해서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적 지도자들과 또 모든 지도자분들에게 또 감사와 또 하나님 마땅한 대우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고 또 서로를 존경하며 서로를 존대하며 또 서로에 대한 은혜를 날마다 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늘 주님을 의지하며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며 교회 모든 질서와 교회 모든 것들을 하나님 잘 지켜나가서 아버지 질서를 파괴하지 않으며 질서 가운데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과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